네, 안녕하세요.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채권 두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채권 투자 관련된 이제 기본적인 용어나 이제 이자, 금리, 수익률의 변동에 따라 채권의 가치가 오르내리는 그런 이론적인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뭐 기본 용어는 뭐 저희가 한 세네 가지 알아야 할 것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우선 채권 투자할 때는 뭐 채권이 이제 발행일이 있고 만기가 있죠. 삼 년짜리 채권은 지금 뭐 오늘 발행을 하면 삼 년 후가 이제 만기가 되는 거고, 뭐 그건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표면 금리인데요. 뭐 투자 수익률을 나타내는 그런 개념인데, 왜 표면 금리라는 용어를 쓰냐면 이제 그 실물을 뭐 증서를 발행한다고 했을 때 과거에 증서에 이제 딱 이제 인쇄가 돼 있잖아요. 몇 퍼센트, 이 채권은 몇 퍼센트짜리 금리다. 뭐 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또 위에 이게 종이에 찍, 위에 찍혀 있다 그래서 표면 금리라고 하고, 또 뭐 쿠폰 금리라고도 합니다. 이제 과거에는 실제로 증서에 이제 쿠폰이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이자 그 기한이 지급 기한 돌아오면 쿠폰 한 장씩 제출하면서 이제 이자를 받아 갔었던 그런 아, 관행에서 이제 유래를 했고요. 쿠폰 금리라는 용어는 같은 표현입니다. 의미입니다. 표면 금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액면 금액이 있겠죠. 그래서 액면 금액은 채권의 이제 매매 및 이자 계산의 단, 계산의 단위가 되는 기본 단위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만 원입니다. 이제 만 원 기준으로 해서 뭐 구천 얼마, 뭐 이게 시세를 이렇게 조회해 보시면, 그런데 그리고 어. 그리고 시세 가격, 그러니까 채권의 이제 단가라고도 할 수 있죠. 그게 뭐 구천 얼마나 만 원 얼마, 이제 시장 금리 변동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는 그 단가는 결국에는 처음에는 만 원에 시작하지만 금리의 등락에 따라서 그 당, 그 당시의 수익률로 해서 계산을 해낸 것이 이제 세, 그, 그날 그날의 채권의 이제 단가가 되고, 제가 이제 투자를 채권 투자한다고 했더는 그날의 단가 기준으로 채권을 매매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금 말씀드린 부분에서 이제 시장금리에 따라 가지고 이제 그 채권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데, 가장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어 이제 시장금리가 올라가면은 채권의 가치가 떨어지고, 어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의 가치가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 이제 주식이나 이제 다른 자산하고 좀 다르니까 이 부분이 좀 많이 좀 헷갈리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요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채권은 음, 내가 이제 받을 거 다 제대로 줄 거 다 제대로 주고 또 받을 거를 제대로 다 받는 현금 흐름 개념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쉽게 그냥 백 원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백 원 기준으로 해서 일단 내가 만약에 이제 일월 일일 날 가서 이제 일 년 만기, 어, 이제 이 표면 금리 이 퍼센트짜리 금, 이제 채권을 샀다고 가정을 해 봅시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백 원 주고 사고 만기 연말에 가서, 어, 원금 백 원 플러스 이 원을 이제 돌려받게 이제 돼, 그렇게 그런 생각으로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 일월 이일에 했어요. 그런데 시-, 그 시장 금리가 급등을 했습니다. 사 퍼센트로 이제 두, 급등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일단 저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쨌든 이거는 이제 고정, 이제 이미 이자는 확정됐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이 원밖에 이제 이자 수익을 기대를 못 하는데, 내가 이 일 날 만약에 새로 투자를 다른 걸 한다 하게 되면은 이제 어쨌든 일 년 후에 이제 사 원을 받으니까 이자를 수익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어, 일단은 좀 일단 그 제가 손실을 본 입장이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혹시 이제 그날 이제 바로 돈이 좀 필요해서 이제 그 채권을 이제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 채권을, 아, 내가 백 원 주고 이제 원가가 백 원 들었으니까 이제 백 원 주고 이제 사세요라고 하면은 옆에 사람이 그거를 백 원에 안 사가겠죠. 왜냐면은 뭐 나는 지금 사면은 이제 그 백사 원을 이제 사 원의 이자 수입이 했는데 이거 사실 이, 이 퍼센트짜리 이 원, 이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원만큼은 내가 그 사람한테 깎아줘야 되는 거죠. 이 원을. 그래서 나는 이 사람한테 채권을 팔려면은 구십팔 원에 팔아야 돼요. 이 원, 백 원에서 이 원을 빼면. 그러면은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일단 구십팔 원을 해서 구십팔 원을 내고 나한테 사간 다음에 나중에 이제 만기에 이제 이 퍼센트, 이 원이니까 이자를 이 원을 받죠. 그러면 대신 이제, 어, 내가 그 사 나누기 구십팔 하게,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이 사람은 이, 그러니까, 아, 만기에, 어, 원금 백 원 플러스 이, 이 원, 백이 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십팔 원 투자해서 백이 원을 받게 되니까 얼추 사 나누기 구십팔 하면은 이제 사 퍼센트, 그 당시에 이 사람이 투자, 그 투자한 시점에 시장 수익률의 사 퍼센트를 맞춰서 이제 돈을 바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러면 이제 이 만기가 이 년이라고 하고 이제 매년 말에 이제 지급하는 채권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똑같은 상황에서 그러면 이 년짜리는 내가 그 이 원을 두 번 더 빼서 두 번 깎아줘야 되죠. 그래서 이 년 만기면 구십육 원, 삼 년 만기는 구십사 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채권 가격이 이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반대의 상향, 상황을 이제 얘기를 해볼까요? 내가 이제, 어, 연초에 이제 그 사 퍼센트짜리 채권을 샀어요. 근데 그 다음날 채권 금리가 급락을 했습니다. 이 퍼센트가 됐어요. 그러면은, 아, 그리고선 다시 이제 또 채권을 제가 또 팔아야 돼요. 그러면은, 어, 이거 이 채권은 나는 사 퍼센트, 이 연말에 사 원 이자를 이제 이미 저는 이제 확보를 했, 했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은 지금 시장에서 사면은 이 원밖에 못 받는, 이제 금리가 이 퍼센트로 내려갔으니까 이 원밖에 못 받으니까 이제 나, 내가 이 사람한테 이 채권을 백 원에 넘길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나한테 결국에는 이제 이 원을 더 얹어줘야 됩니다. 더 추가로, 어, 이제 프리미엄을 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자 보시면은 그러면 이제 저한테 이제 처음에 이제 백이 원을 주죠. 그런 다음에, 어, 대신, 어, 연말에 가서 이자는, 어, 또 사 원을 이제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총 돈이 나간 거는 마이너스 백이 원인데, 어, 연말에 갔을 때 이자, 그 원금 플러스 이자에서 백사 원을 받, 이제 돈을 돌려받게 되는 거잖아요. 이 사람은 돈을 나간 거는, 준 거는 이제 마이너스 백이 원, 돈 받은 거는 백사 원이 되니까 이 사람은 나한테 샀을 때의 시장금리 수익률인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그렇게 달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만기가 반대로 이제 또 이 년, 삼 년이 되면 나한테 또 이 원을씩 더 계속 더 얹어줘야 돼서 이 년 만기면은 백사 원, 그다음에 이제 삼 년 만기면 백육 원, 그런 식으로 나한테 더, 어, 프리미엄을 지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좀 편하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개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 어, 이제 그 금리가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채권 금리가 왜 이렇게, 어, 어, 올라가고 이제 반대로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물론 그거는 이제 이 채권이 여-, 이제 영어로 한 fixed income이잖아요. 내가 샀을 때의 내 채권에 대한 이자 수익은 확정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시장금리 변동에 따라서 이거의 가치는 변동하게 돼 있고요. 물론 변동금리부 채권은 있습니다. 이거는 금리가 오르면 오름에 따라서 똑같이 이제 올라가면 올-, 이자를 올-, 더 올려주고 금리가 내려가면 이제 낮춰주는 이제 그런 채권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그런 그 액면 가격은 안, 가치는 안 변하겠죠. 근데 그건 좀 예외적인 거니까 저희가 일반적으로 채권 투자할 때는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면 내가 가진 채권에, 어, 이제 가치가 떨어지고 금리가 내려가면 가치가 올라간다. 그냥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근데 여기서 어 다음 시간에도 이거는 말씀드릴 내용이긴 한데, 저희가 최근에 이제 채권 투자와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자료나 동영상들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내용을 보면, 아, 채권 투자는 일단은 내가 뭐 확정 수익을 기대를 하면서 투자를 했다가 그런 다음에 뭐 만에 하나 이제 어 시장 금리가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이제 가치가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어, 내가 자본 차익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이건 뭐 꽁 먹고 알 먹고다라고 이제 그렇게 뭐 이제 설명이 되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 얘기가 아, 일단 좀 뭐 맞기도 하고, 어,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정확 틀린 얘기입니다. 이제 왜냐하면 자, 제가 이제 만약에 이 이제 방금 이제 사례에서 이제 만약에 이제 금리가 이제 내려가야 이제 capital gain 자본 차익을 보니까 내가 사 퍼센트로 이제 샀다가 이제 금리가 내려가서 이제 팔게 되는 경우를 상정을 해보죠. 그러면 내가 어쨌든 어 백 원짜리 투자를 했다가 이제 우선 뭐 이제 백이 원, 이제 이 원에, 이 원에 이제 차익을 보고 팔았으니까 일단은 이 원을 먼저 바로 딱 손에 줬으니까 해피합니다. 해피한데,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 저는 이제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미 채권을 팔아버렸기 때문에 그 채권에 이제 연 만기에서 지급하는 이자를 이제는 못 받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러면 이제 뭐 팔았으니까 그럼 백이 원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백이 원 가지고 그 당시에 뭐 다시 이제 금리가 이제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뭐 이 퍼센트로 다시 투자를 하, 뭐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물론 채권 투자 이제 약간 좀 깊게 들어가면 이제 재투자 리스크라는 이제 그런 개념이 나오는데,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기 때문에 이게 그 채권 투자가 그렇게 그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런 개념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보면 그 자본 차익이라는 거는 결국은 내가 그 이 원에 대한 이 퍼센트의 자본 차익을 본 거는 내가 이자 수입을 포기한 거에 대한 보상인 거죠. 그걸 맞바꾼 겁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져서 사실은 그런 개념 자체는 전체 내가 줄 거 주고 내가 받을 거 받는다는 전체 돈을 주고 받는 걸로 보면 그냥 똔똔인 겁니다. 그래서 이 채권 투자를 하실 때 뭐 더 나중에 더 추가로 말씀드리겠지만, 내가 이런 뭐 자본 차익을 가지고 이렇게 막 이런 기대를 가지고 접근하는 거는 뭐 그렇게 큰 돈이 안 되는 그런 개념이니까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좀 실전 투자, 실제로 어떻게 투자하는 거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